안녕하세요. 30대 이혼한 여성입니다. 드디어 2023년 새해가 밝았네요. 정초부터 이미 다 끝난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게 딱히 좋을 건 없겠지만 지금이라도 누군가에게 후련히 제가 겪은 일을 털어놓고 싶어요. 솔직히 친구들한테는 얼굴 팔려서 말도 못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봅니다. 남편과는 후배의 소개를 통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배가 원래 자기 주변 사람들 엮어주는 걸로 좀 유명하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그 후배가 하루는 연락을 해와서는 자기 아는 선배 중에 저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며 뜬금없이 저에게 소개팅을 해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원래 소개팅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 무렵에 주변에서 연애 안 하냐, 시집 안 갈 거냐 그런 소리를 너무 듣고 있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남편과 소개팅을 하게 되었지요. 남편에 대한 첫인상은 사람이 순해 보인다는 거였어요. 웃는 모습이 서글서글하니 사람 좋아 보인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대요. 이후로도 남편과는 몇 차례 더 만났는데 그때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운 한때를 보냈어요. 그렇다 보니 금세 연인 사이가 되었고 나아가 부부의 연을 맺게 되기까지 그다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하루는 아버님께서 저희에게 할 이야기가 있으시다며 저녁 약속을 잡자고 하시더라고요. 평소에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신다던가 그런 성격이 아니셨기에 좀 의아하단 생각은 들었지만 알겠다 했네요. 그리고 당일날이 되어서야 저와 남편 둘 다 깜짝 놀랄 상황을 맞닥뜨리고 말았습니다. 아버님 옆자리에 꽤 젊어 보이는 여자분이 앉아 계셨거든요. 어디서 본 것 같다 싶어서 계속 기억을 더듬어 보니 저희 결혼식에 오셔서 계속 아버님 곁에 머무시던 분이셨어요. 그때도 어렴풋이 아버님한테 여자친구라도 있으신가 보다 생각은 했지만 이후로 별 이야기가 없었기에 저도 굳이 얘기를 꺼낸 적은 없었지요. 그런데 그분이 아버님과 함께 나와 계셨으니 직감적으로 오늘 저녁 식사가 그냥 저녁 식사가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떨떠름한 표정으로 맞은편에 앉은 저희를 보고 아니나 다를까 아버님이 먼저 그 여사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당신이 5년째 만나고 있는 분이라면서요. 그리고는 뒤이어 말씀하시기를 거진 20년 가까운 세월을 당신 혼자서 아들을 키웠고 장가까지 보냈지 않냐. 그러면서 이제는 당신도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 하시대요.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호적은 그냥 두고 지금 여사님하고 살림만 합쳐서 살고 싶다고요. 요란하게 뭐 식을 올리고 그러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생 한 집에서 서로 의지하며 살고 싶은 것뿐이라면서요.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안 된다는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저나 남편 모두 이제라도 아버님께서 짝을 찾으셨으니 다행이다 생각하고 그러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제가 두 분을 초대해 다시 저녁 식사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잘 사시란 인사도 드리고 작은 선물도 해드렸어요. 제가 비록 당장의 여사님에게 어머님이라 부를 자신은 없었지만 그래도 아버님의 며느리로서 이 정도 축하 인사는 드리고 싶어서 누가 시키지 않았어도 만든 자리였습니다. 여사님과 아버님도 고맙다 하시고 나쁘지 않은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며칠 뒤 여사님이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문자로 저에게 며느님이라고 부르며 축하해줘서 고맙다. 앞으로 서로 할 도리는 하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었지요. 하지만 몇 번을 읽어도 왠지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할 도리라니? 나한테 며느리 도리라도 하라는 소린가? 솔직히 찝찝하고 불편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괜히 서로 불편한 상황이라도 생길까 우려스러운 마음에 저 혼자 그렇게 생각만 했지 남편이나 아버님한테 따로 뭐 이야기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사님이 어머님 노릇을 하려 든다는 느낌을 지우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처음 이건 아닌데 그런 생각을 했던 건 여사님과 아버님이 살림을 합친 지 한 달 좀 안 됐을 시기였어요. 하루는 아버님께서 전화를 걸어오셨는데 지금 여사님이 저희 주시려고 직접 담근 김치를 가지고 저희 집에 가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는 낮이었고 남편과 저 둘 다 회사에 있었거든요. 제가 아버님께 일단 현관에 두고 가시라고 말씀 좀 전해달라 했습니다. 참고로 저와 아버님 사이는 그럭저럭 좋은 편이었어요. 아버님께서는 그래도 들고 간 사람 성의가 있는데 제가 그렇게 말하니 서운하다 하시며 그러지 말고 비밀번호 좀 알려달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집안에만 두고 나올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 하시면서요. 아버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계속해서 안 된다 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면 비밀번호를 바꿔야겠다. 그렇게만 생각하고 일단 비밀번호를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지요. 다음 날 여사님이 저에게 며느님이라고 부르며 문자를 보내셨더라고요. 어제 김치를 두고 가려다 우연히 저희 집 냉장고를 열어보게 되셨다면서 아무리 젊은 사람 둘이 산다고 해도 집에 먹는 게 너무 부실한 것 같다고요. 특히 아드님, 그러니까 저희 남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드님은 남자고 바깥 일도 해야 하는데 그렇게 부실하게 먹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요새 날도 춥고 하니 국이나 찌개 정도는 챙겨주면 좋겠다나요? 그 문자를 읽는데 정말 어이가 없고 황당하더라고요. 저나 남편 둘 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사실 집에서 뭔가 해먹는 일이 드문 편이긴 합니다. 특히 저는 평일 대부분의 식사를 회사에서 해결할 만큼 일이 바쁘고 야근도 잦아요. 그렇다 보니 저녁을 먹더라도 남편 혼자 챙겨 먹어야 하는 일이 많은데 자기는 곧 죽어도 요리해서 차려 먹고 그런 건 못하겠다 하더군요. 그렇다고 제가 미리 챙겨주고 그럴 여유도 없었으니 그럼 당신이 알아서 챙겨 먹으라 했습니다.
막말로 제가 남편이 벌어다주는 생활비를 타 쓰는 것도 아니고 남편이 3살 난 어린아이도 아니니 그 정도는 알아서 할 수 있겠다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이러한 생활 방식에 저도 남편도 아무런 불만이 없었습니다. 여사님으로부터 문자를 받고 확 받아칠까 하다가 그래도 처음이고 하니 저희가 맞벌이고 남편과도 다 이야기가 된 부분이라고 예의 바르게 하지만 확실히 알아들으시게끔 답장을 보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도 계속 일주일에 한두 번꼴로 며느님으로 시작하는 문자는 멈추지를 않았어요. 내용은 대부분이 어떤 영양제가 좋다더라, 아드님 좀 챙겨줘라, 저번에 보니 아드님 입고 있던 옷이 낡았더라, 옷 좀 사줘라, 전부 다 남편한테 이렇게 해줘라 저렇게 해줘라, 그런 식의 내용들이었네요. 그렇게 한 6개월쯤 지났을까요? 견디다 못한 제가 남편에게 여사님이 사사건건 별의별 걸 다 간섭하셔서 지친다, 너무 피곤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오히려 여사님이 당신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것 같다며 제가 먼저 살갑게 어머님 어머님 하고 연락도 드리고 그래보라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결국 남편도 별 도움이 안 된다 싶어서 이후로는 남편에게 여사님에 대한 이야기는 아예 꺼내지도 않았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제가 능글능글하게 넘기기도 하고 앞에선 알겠다 하고 뒤에선 그냥 제 멋대로 하고 그런 식으로 버텨냈다고 할까요? 하지만 그런 여사님과 제 사이는 결국 틀어지고 말았습니다. 상황의 결정적인 시작은 바로 여사님의 임신이었어요. 아버님과 여사님이 살림을 합친 지 1년이 채 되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었네요. 솔직히 여사님은 40대 중반이었지만 아버님은 거의 예순을 바라보고 계셨기에 임신이라던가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건 뭐 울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 솔직히 남사스럽다는 생각도 들고 머릿속이 복잡하더군요. 하지만 여사님의 임신 자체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임신 이후로 달라진 여사님의 태도에 있었지요. 태어날 아이의 출생신고도 그렇고 여러 가지의 편의를 위하여 아버님은 여사님과 혼인신고를 하셨습니다. 솔직히 혼인신고 자체도 저나 남편에게는 부담스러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더 부담스럽고 불편했던 건 여사님이 어머님이라 불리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당신은 어머님으로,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아이는 아가씨든 도련님이든 맞는 호칭으로 불러달라 하시대요. 제가 이상한 건지 남편을 낳아주신 분도 키워주신 분도 아닌데 어머님 소리라니 가당치도 않다고 느꼈고 그것도 부족해서 아가씨는 뭐고 도련님은 뭔지 여러 가지로 껄끄럽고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여사님의 요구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사님이 임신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저대로 회사를 관둬야만 했어요. 남편이나 저 역시 아이를 가지려고 준비를 하면서 제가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는데 뜻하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되었거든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것도 문제였고 무엇보다도 갑상선 쪽에 이상이 보여서 당분간 무조건적인 안정을 취하라는 의사의 소견이 있었습니다. 잘 다니던 회사를 갑자기 관두려니 아쉽기는 했지만 앞으로 갖게 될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쉬어가는 편이 좋겠다 싶어 어려운 결정을 내렸네요. 그런데 제가 직장을 관뒀다는 소식을 들은 여사님과 아버님께서 뜬금없이 합가를 요구해 오셨습니다. 말이 좋아 합가지 같이 살면서 여사님 뒤치다꺼리를 해달라는 속셈이셨지요. 저는 무조건 싫다고 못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사님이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진짜 시어머니였어도 이렇게 나왔겠냐면서 이게 다 제가 당신을 무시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억지 쓰지 마시라고 제 건강도 안 좋아서 다니던 회사도 관둔 마당에 제가 지금 무슨 정신으로 여사님 임신수발을 들겠냐 따지니 급기야 아버님까지 동원해서 저를 천하의 나쁜 X로 만드시더군요. 아버님께서도 저더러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여사님과 결혼하면서 별달리 해준 것도 없고 저희 눈치 보느라 금연사포 한 번도 못 씌워줬다면서 자기 입장을 봐서라도 이번 한 번만 제가 여사님 좀 챙겨드리면 안 되겠냐입니다. 아버님이 못 해주신 걸 왜 저더러 해주라 하시냐. 저하고 여사님은 솔직히 생판남남이다. 부담스럽다. 저도 도망가지 않고 제 입장을 밝히며 맞섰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이 당신한테는 여사님이 제일이지 여사님한테 싸가지가 없으면 며느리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시대요. 그래도 이쯤에서 상황이 정리되었다면 솔직히 제가 남편하고 이혼까지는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소연한답시고 남편을 붙들고 여사님과 그리고 아버님과 있었던 이야기를 하니 인간이 한다는 소리가 어차피 여사님 뱃속에 있는 애가 태어나면 그게 아가씨건 도련님이건 저보다 윗사람인 건 맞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어쨌든 서열상 저보다 높으니까 그렇게 기분 나쁠 일은 아니지 않냐대요. 제가 황당해서 남편을 쳐다보니 원래 며느리가 그 집안 서열 제일 꼴찌 아니냐면서 여사님에 대해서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나요. 아버님이 선택하신 분인데 제가 그분 비위 거슬러서 좋을 게 뭐가 있냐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남편더러 당신은 나하고 여사님하고 둘 중 한 명만 골라야 된다면 누구냐고 따지니까 한다는 소리가 여사님은 자기 동생을 낳아주실 분이라며 여사님이나 저나 자기한테는 소중한 가족이래요. 그러면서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잖아. 그러는데 그제서야 저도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듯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여자고 남자고 누구 하나 태어나면 저쪽은 한가족이랍시고 똘똘 뭉치고 나만 서럽고 고달픈 신세가 되겠구나 싶은 거요. 그리고 그런 생각이 한번 들기 시작하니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쩌겠어요. 결국 남편더러 이혼하자 했습니다. 나는 여사님을 어머님으로 받아들이고 살 자신이 없다고. 그리고 이 이야기가 아버님 귀에도 들어갔는지 노발대발 난리를 치시대요. 지가 뭔데 어머님으로 받아들이고 어쩌고 하느냐고요. 결국 제가 아버님께도 서로 선만 지키고 살면 이럴 일이 없었을 텐데 두 분이 먼저 도가 지나치셨다고 말씀드렸지요. 그 여사님이란 분은 뭐 당연히 이혼할 테면 하란 식이셨고요. 그런데 1년이 지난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고요. 그게 며칠 전에 남편으로부터 소식을 들었는데 여사님이 낳은 애가 아버님 애가 아닌가 봐요. 생긴 게 달라도 너무 달라서 유전자 검사를 해봤다나요. 저더러 어쩌면 좋겠냐는데 뭐 해줄 말이 없대요. 그리고 그 연락을 받은 이후로 저는 연락처를 바꿔버렸습니다. 더 이상 그 집구석 일에 신경 쓰기도 싫고 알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새해인 만큼 새롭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랄 뿐입니다.